칠월 삼십일 화요일 말씀 예레미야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무너진 유다의 재건의 꿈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장판이지요. 고난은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. 어, 큰 고난이 오면 그 고난은 버티기도 힘든데 모든 밑에 있던 구정물들이 다 올라오는 것 같아요. 그죠? 참 그게 힘든 것 같아요. 고난 가운데 있는 분들이 목사를 웬만하면 찾아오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알아요, 본인들도. 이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 되는 걸, 또 이 고난의 끝자락에 하나님이 하실 일들에 대한 소망이 있어요. 그런데 그렇게 고난이 오질 않아요. 큰 고난이 오면 또 고난이 오고 그 일로 말미암아 이게 터지고 저게 터지고, 그래서 정신을 못 차리고 소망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넉다운이 되면 이제 그때 이제 찾아옵니다. 왜 하나님이 이러시는지 모르겠어요. 하나님, 내 인생이 왜 하나님 앞에서 이런지 모르겠어요. 그럼 가슴이 너무 아파요. 믿음이 없고 이게 아니라 오죽하면 찾아왔을까. 생각보다 한국교회 성도들은 믿음이 좋습니다. 진짜로 좋아요. 그래서 웬만한 고난들은 기도로 예배로 훈련들이 잘 돼 있어서 잘 소화하는데 막 사방 천지에서 터지는 거예요. 어떻게든 사람들 모아서 조금 그 회복하려고 하는 그다랴가 정말 이스마엘의 칼에 다 죽고, 이스마엘은 또 그 사람들을 끌고 가서 암몬에 가서 갖다 바쳐서 자기 어? 보장받으려고 하는 걸 또 요하난이 구해내고, 그리고 또 요하난은 애굽으로 도망가려고 하고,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순례하려고 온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에서 다 도륙당하고, 그리고 그 파놨던 북이스라엘의 왕이 두려워서 파놨던 구덩이에다 그 수많은 시체를 던지고, 난장판인 거예요, 난장판. 지금 바벨론이 이 차 침공을 통해서 싹 다 끌고 가고 예루살렘 성전 성벽 다 무너뜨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돌 하나도 남지 않게 다 해놓고서 그거 하나만 견디기도 힘들어 죽겠는데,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의 사람들이 들려오는 소식들 들어보면 하면 난장판인 거죠. 남편이 갑자기 교통사고 당해서 어, 생계가 지금 막막한데 갑자기 애는 아프고, 그래서 또 그거 끙끙대면서 끌어안고 있는데 또 갑자기 본인 몸에 병나고, 또 그것까지도 끌어안고 있는데 갑자기 전세금을 몇 억씩 올려달라고 그러고, 그러니까 막 온 천지가 막 미쳐 돌아가는 거예요. 그런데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쓴뿌리를 제거하고 있습니다.
사랑하는 성도님들, 한번 부모의 심정으로 한번 보세요. 자녀의 몸에 고름이 있으면 요거 조금 짜고 저거 조금 짜고, 아니요. 그냥 그날 하루에 다 뽑는 게 그 순간에만 땀을 찔찔 내도요, 그게 좋은 거예요. 제가 이 지지난 년도 한 이 년 전 여름에 이 여섯 개 인대가 다 끊어졌잖아요. 근데 그거 충격파 치료? 와, 무슨 누웠는데 인형을 갖다 주더라고, 남자한테. 끌어안고 있으면 도움이 된대. 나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어. 그리고 혹시 입에 물리는 뭘 좀 물려드릴까요? 이러더라고. 그때부터 내가 얼마나 두려운지 몰라. 얼마나 아팠는지 몰라, 진짜. 그런데 제가 도저히 못하겠다고 했어요. 너무 아파서. 뭐 식은 땀이 다 나고요. 옷이 젖고. 그러니까 그분이 그러더라고요. 여기서 멈추면 나중에 더 아파요. 그러니까 우리 삶의 고난이 왜 연달아 오냐면 하나님이 뭐, 뭐 연달아 주시는 게 아니고 한 번에 싹 제거하려고. 암 수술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 암 발생한 부위만 도려내지 않아요. 그 부위 전체를 도려냅니다. 그 주변을. 왜? 어디까지 퍼졌는지 몰라서. 그러니까 한 번에 수술할 거면, 도려낼 거면 깨끗하게 도려내는 거예요. 싹 제거하는 거예요. 지금 하나님이 우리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것들을 다, 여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했는데 그 예물 들고 예루살렘으로 오잖아요. 그런 사람들을 다 죽잖아요. 이스라엘이 이래서 망했다고. 말씀 앞에 깨져야 되고 말씀 앞에 돌아와야 되는데 또 눈에 보이는 형식적인 예배, 또 사람 의지하고 애굽 의지하고, 하나님이 애굽 의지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. 바벨론한테 의지하고 바벨론 바라보라고 했는데 결국은 또 애굽 의지하고, 또 민족끼리 싸우지 말라고 그랬는데 너희들끼리 하나 되라고 했는데 서로 팔아먹으려고 그러고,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갈라질 때 하나님 뭐라고 그랬어요? 이스라엘 백성은 열두 지파가 하나가 될 때 힘이 난다. 결국은 그 구덩이에 사람들이 다 죽고. 그러니까 이런 사건들이 왜 기록됐냐면, 지금 이제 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열왕기 상하, 뭐 에스더, 느헤미야, 이게 다 그 포로기에 끌려간 사람들이 쓴 거예요. 그 사람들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을 아무나 끌고 가지 않았어요. 우리로 얘기하면 대학 교수, 정치 지도자, 똑똑한 애들만 끌고 갔다고. 당연히 그러지 않겠어요. 이용하려고. 그러니까 얘네들이 본국에서 들려오는 소식, 아니 이 아름다웠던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까지 무너졌는데 왜 저렇게 난장판일까? 그러면서 치열하게 고민한다고요. 우리가 뭐가 문제였을까? 그러면서 흩어졌던 두루마리들을 모아서 찾게 되고 읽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깨달은 거예요. 아, 우리가 말씀을 떠났구나. 그래서 그들이 그 바벨론 유수기 때 기록한 열왕기 상하를 보면 이스라엘의 왕들이 왜 망했는지를 딱 하나의 관점으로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어요. 니네가 말씀 떠나서 망했다.
지금 그다랴도 그렇고 순례로 오는 순례객들도 그렇고 뭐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망했는지 몰라요. 그러니까 지금 난장판인 거예요. 다 원인 분석을 어디서 하고 있냐? 우리가 애굽 의지하지 않아서 그렇다. 어, 우리가 진작 암몬에게 귀화했어야 된다. 우리가 진작 더 아름다운 예배를 드렸어야 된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어제 얘기했죠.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우려면, 비둘기처럼 순결한 신앙을 지키려면 뱀처럼 지혜로워야 되잖아요. 뱀처럼 지혜로운 거 핵심이 뭡니까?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. 날마다 하나님 뜻을 따라서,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고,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고난을 복합적으로 주실 때 한 번에 깨끗하게 깨끗하게 하고 있는 작업인 줄 믿습니다. 구정물을 온전히 제거하려면 밑에 있는 썩은 것들이 다 올라와야 돼요. 그래서 그것들이 다 흘러가고 채군형으로 흘러가야 맑은 물이 차는 줄 믿습니다. 저는 그 세대가 아니지만 우물 씻을 때 보시면 어때요? 밑에 들어가서 다 끄집어내고 이끼 다 닦아내잖아요. 그러면 우물물이 어때요? 부정물이죠. 근데 그것들을 다 걷어내고 나면 우물물이 어느 우물 때보다 맑은 물이 솟아나오지 않습니까? 사랑하는 성도님들, 왜 고난이 오면 여러 가지가 함께 와요? 하나님이 너무 우리가 고난당하는 게 아프셔서 그냥 한 번에 도려내시려는 거예요. 한 번에. 한 번에. 끝장을 보시려는 거예요. 이 가치관으로 이 삶의 태도로는 안 된다. 반복되는 것밖에 안 된다. 이제 단번에 끝내자. 사랑하는 성도님들, 그래서 우리 가운데 항상 말씀 앞에서 자기를 치고 말씀을 따라가는 것들이 익숙하면 이런 한 번에 도려내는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앞에서 내가 깨지는 작은 고난을 통해서 큰 고난으로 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. 얼마나 많은 선지자들을 보냈어요. 얼마나 많은 선견자들을 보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바랬습니까? 그 가치관을 깨트리기를 바랬습니까? 그 삶에 대한 태도를, 방향을, 사람에 대한 관점을 바꾸기를 얼마나 바랬습니까? 결국은 그러지 못하니까 이렇게. 그래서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얼마나 많이 예언했어요. 니네들이 회복하려고 하지만 안 될 거다. 이 고난이 끝이겠지 하겠지만 더 큰 고난이 올 거다. 이것이 마무리되는 것 같지만 더 힘든 일들이 벌어질 거다. 그러나 그 때가 다 되면 내가 너희를 새롭게 하리라. 세우리라. 완전히 회복하리라. 할렐루야.
고난이 막 폭풍처럼 몰려옵니까? 이것도 감당하기 힘든데 저것이 막 터집니까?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셨구나. 하나님의 때까지는 가야 되는구나. 하나님의 때가 되면 주님이 완전히 새롭게 새 우물물을 솟아나게 하시겠구나. 사랑하는 성도님들, 그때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위로하고 격려하고 함께 기도해주고 다시금 주님의 자리에 서게끔 도와주는 것인 줄 믿습니다. 저도 목회자이면 병문안 심방이나 가정에 큰 문제의 심방이 있으면 발걸음이 무거워요. 가슴이 아파서도 그렇지만 무기력 때문에 그렇습니다. 가서 기도해주고 위로해주면 한 번에 모든 것들이 해결되면 좋은데 그러지 못할 때 목회자의 마음이 얼마나 무기력한지 몰라. 예레미야도 그랬어요. 하나님 앞에 말씀을 선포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좋은데 결국은 무너지는 한복판에서 다 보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나 한 세대 백 년도 가기 전에 칠십 년 만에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을 온전히 세워가십니다. 제가 그렇게 무기력하니까 선배 목사님이, 교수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김 목사, 자네가 무기력하면 무기력할수록 하나님이 일을 하고 있다는 증거네. 자네를 통해 감당할 일들은 자네를 통해서 하시고, 자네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은 자네가 무능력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네. 그런데 제 목회 연수가 더 길어야겠지만 지금까지 볼 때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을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. 반드시 구정물이 다 채권형으로 흘러가고 나면 주님의 때에 기억조차 안 날 정도로 회복하시고 축복하시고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. 그 믿음으로 다시금 하늘을 바라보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